안녕하세요. 경이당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벤트는 정책브리핑에서 주최하는 사백구십육 회 정책퀴즈 이벤트입니다. 정책퀴즈 이벤트는 알면 도움되는 유용한 정부 정책을 이벤트 형식으로 제공하는 국민 참여형 콘텐츠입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부터 일월 이십구일까지이며 당첨자 발표는 일월 삼십일입니다. 이벤트 경품으로는 BHC 골드 킹콤보 콜라 일 점 이오 리터 두 명, 컬처랜드 문화상품권 열 명, 지에스이십오 모바일 상품권 열다섯 명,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스무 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으로는 화면에 보이는 정책 퀴즈에 알맞은 정답을 체크 후 정보 입력란에 이름, 전화번호를 등록하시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꼼꼼히 읽으시고 동의하시면 동의하기를 체크하시고 아래 응모하기를 클릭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이전 정책 퀴즈 사백구십오 회를 참여하신 분은 이전 회차 당첨자 보기에서 이벤트 당첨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링크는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모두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